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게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사람들이 더 많이 참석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믿음 충만하게 해주시고 선생님들께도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넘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내 영혼아 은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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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주.
우리 잠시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현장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해 주시고, 또 현장에서 영상으로 주님 앞에 귀한 헌금 드리는 우리 친구들 기억해 주셔서 더욱더 예수님 사랑하고 삶과 삶이 예배가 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목사님도 아, 잘 지냈어요. 이번 오월 달은 주일이 아, 다섯 번 기회 있죠. 오 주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주 목사님 설교를 할 거예요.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갖고 아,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아, 말씀을 나눌 거예요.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음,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느나, 음, 우리가 정말 예배를 드릴 때 어떤 예배를 드려야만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아, 우리가 그 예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알고, 우리 신앙생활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해야 하는 게 맞겠죠. 자, 여러분, 음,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고 우리 친구들이 다 예수님을 믿지만 혹시 다른 친구들을 무시하거나 또 다른 친구들에게 화를 내거나 아니면 뭐 누나나 언니나 또 동생, 오빠, 음, 형에게 또 화를 내고 어, 또 싸우고 음, 그렇게 서로 다툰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그 친구나 또 남매 어, 간에 싸우고 다툴 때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좀 알아가는 시간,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산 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이렇게 모였는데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 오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살인죄, 살인죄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음, 지금까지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 또 누구든지 살인을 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어, 옛날 이스라엘에도 마찬가지로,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는 죄 중에서도 아주 무섭고 아주 나쁜 죄예요. 그죠? 음, 최고의 죄예요. 예. 그래서 사람을 죽인 사람은 재판을 통해서 대부분 사형을 판결하고 사형에 처했어요. 아주 무시무시한 형벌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살인죄에 대해서 아주 우리가 알고, 다시 말해서 살인을 하는 것은 우리, 우리가 생각해 살인은, 살인죄는 사람을 죽여야만 살인죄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 전혀 다른 개념의 살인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나는 새로운 살인죄에 대해서 말하는데 너희가 형제를 보고 화를 내고 욕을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재판을 받을 것이다. 특히 자기 형제를 바보라고 하는 사람. 야, 이 바보야? 우리 그런 말 쉽게 쉽게 하잖아요, 친구들. 어. 뭐라고 하신지 알아요? 친구에게 바보, 멍충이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진대요. 지옥불에 팍 던져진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향해서 화를 내거나 욕을 하거나. 여러분 한번 우리 친구들 중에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화 안 낸 사람 있어요? 화 안 내는 사람?
욕을 한 번이라도 안 해보는 사람이 있어요? 속으로 마음속으로 친구에게 바보라고 마음속으로 미워한 적 있어요, 없어요? 누구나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 생각으로 형제를 미워하고 다투고 하는 것조차도 다 살인에 해당하다라는 거예요. 음. 너무너무 무서운 말씀이죠. 음. 그리고 특히나 우리 마음에 가진 생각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까지 다 아시는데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그 미움, 입으로 말 안 했지만 마음속으로 아유 저 싫어, 아 저 재수 없어, 아 속으로 목사, 오늘 목사님 왜 이렇게 설교를 오래 하지? 아 목사님 재수 없어. 혹시 이렇게 말한 것도 예수님께서는 다 살인죄에 해당하다라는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다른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깔보는 마음. 음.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이제 또 비유를 말씀하신데, 음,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는데, 옛날에는 자신의 죄를 용서 안 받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는 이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거든요. 음, 여러분 다 아시죠? 예. 그래서 그곳에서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아주시기를 바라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예배를 드렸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아무리 좋은 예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해도 그 예물을 하나님께 받지 않으시는 사람이 있대요. 어떤 사람일까요? 친구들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이 드리는 그 제물, 제사, 다시 말해서 예배를 하나님 받지 않으실까? 네. 하나님 앞에 좋은, 아무리 좋은 예물을 드렸다 하더라도, 드리러 나온 사람이라고 하여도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나쁜 말을 했거나 혹시나 자기가 화를 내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그 사람과 사이가 나빠져 있는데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만약에 네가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오다가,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 예배를 드리러 이렇게 예배당에 걸어오다가 어, 내가 아까 친구와 다퉜어, 싸웠어. 내가 야, 이 나쁜 놈 바보야 이렇게 했어. 그래서 그 친구가 마음이 나쁘겠지. 그죠? 그 욕을 먹고 바보란 소리를 듣고 친구와 다투고 기분이 좋을 친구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친구가 기분이 나빠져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와? 그러면 예수님은 이 예배를 하나님이 안 받으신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친구에게 찾아가서 그 친구와 다퉜던 친구와 또 내가 바보 멍청이라고 했던 그 친구와 화해하고 그 친구로부터 용서를 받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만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 친구들 어, 일주일 동안 월 주일날 예배 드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 그죠? 어제 토요일이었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왔어. 그러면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 동안 우리 친구들은 혹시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지 않고 불순종했던 것 있을까요? 없을까요? 친구와 다퉜던 거 있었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친구를 미워했던 것 있을까요? 없을까요? 속으로 친구를 미워했던 것 있어요? 없어요? 친구에게 이 바보 멍충이야 장난이라도 했던 친구들이 있나요? 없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있다면, 그리고 그런 일이 있었고 여러분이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늘 예배 드리러 나왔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대요. 아니, 예배를 열심히 정말 어, 드리러 왔는데 예수님이 예배를 받지 않는다면 그거 같이 억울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잘 들어봐. 예배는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만이 예배 아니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가 예배가 돼야 되는데, 그 예배가 뭐냐? 내가 오늘 부모님 말씀에 순종했으면 그 자리에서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하나, 내가 엄마 아빠에게, 부모님에게, 부모님 죄송합니다. 내가 불순종해서 죄송합니다. 내가 이렇게 짜증내서 미안해요. 내가 말을 듣지 않아서 미안해요. 주님, 어머니께 사과하고 부모님께 용서를 받아야 돼요. 또 친구와 다투거나 싸우거나 삐지거나 그런 게 있었다면 친구에게 찾아가서 친구야 먼저 내가 왜 미안하다, 내가 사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친구와 화해해야 돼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예배를 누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로 만들려면 우리가 그런 친구들과 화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음?
그러니까 예물을 옛날에는 제사 드리러 올 때 예물을 가지고 왔거든. 그럼 예물을 제단에 놓고 가서 먼저 친구와 화해하고 그리고 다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친구들. 아무리 예배 시간에 와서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런 관계, 사람들과 관계에 문제가 있고 풀지 못하고 잘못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하지 못하고 용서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해놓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해놓고 나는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요. 룰루랄라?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말하고 지내는지 행동하는지를 다 알고 계세요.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셔요. 그래서 우리의 잘못된 행동, 예의 바르지 못한 행동들이 있으면 주님 앞에 고쳐나가야 돼요. 그런 행동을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뻔뻔하게 예배드리러 나오는 그 예배를 안 받으신단 말이에요. 회개 없는, 다시 말해서 회개 없는 예배 찬양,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마음속에 미워하는 친구가 있는데, 마음속에 날마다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마음이 있는데, 지금도 짜증이 마음속에 있는데, 그래서 부모님께 짜증내고 친구에게 짜증내고 마음속에 친구를 미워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는 건 어불성설이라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는 뭐냐? 먼저 부모님께 불순종했으면 부모님 죄송합니다. 엄마 아빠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엄마 아빠에게 짜증낸 일이 있어서 내가 오늘 짜증내서 미안해요. 다시는 짜증내지 않겠습니다. 친구와 다퉜으면 친구와 가서 풀고 우리 사이좋게 지내 내가 미안해 하고 풀고 사람들과 그렇게 먼저 푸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미워하고 친구와 부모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부모님께 짜증내고 친구와 싸우고 다투고 미련한 자라 했고 바보 멍청이라고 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먼저 친구에게 사과했으니 주님 나도 용서해 주세요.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하면 예수님이 주님이 용서해 주셔요? 안 해주셔요? 용서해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그 어린이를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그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다 그렇게 날마다 회개하고 정말 삶 속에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이면서 삶 속에서 사랑하며 삶 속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목사님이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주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고 살인하고 다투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살인에 해당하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말씀하셨으니 살인죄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먼저 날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예의 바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교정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먼저 내가 기분 나쁘게 하고 다투었던 친구들과 또 부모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들 사과하고 용서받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음받아 그렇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는 삶이 예배가 되기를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